이번에는 부사적 용법 중에 조금 덜 쓰이는 표현이기는 하지만 조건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건은요, 어떤 뜻입니까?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죠. 우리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러면은 원래 if절 생각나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내일 비가 온다면 if it rains tomorrow 그러면 나는 집에 머무를 거야. I will stay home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제 그 부분에 그 if절 그 부분만을 떼가지고 to 부정사로 이렇게 대체를 하면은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식으로 되는 것입니다. 선생님, 그러면 to 부정사가요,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것이 뭐 목적인지 아니면은 뭐 감정의 원인인지 아니면 지금처럼 이것이 조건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그거를 가르쳐 드릴게요. 만약 뭐뭐 한다면 이런 조건일 때는 그 옆에 그 옆에 이제 어, 주어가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데 그 동사 부분에 would나 그 다음에 should, could 또는 조동사 will 같은 이런 어, 미래를 나타내는 어떤 그런 조동사 will, could, should, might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보이면은 이것은 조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왜 그러면 또 부사적 용법인가? 그죠? 부사적 용법인가? 원래 영어에서 if절 이렇게 해서 만약 뭐뭐 한다면 조건을 나타내면은 이거는 부사절입니다. 근데 이제 그 부사절을 뭐로 간단하게 만들면 우리 뭐로 바꿀 수 있다? 부사구로 바꿀 수도 있다. 그때 부사구로 바꾸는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to 부정사로 이렇게 바꾸는 것입니다. 원래 작문을 하거나 말을 할 때는요, 그때는 주로 그냥 if절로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reading에서 어, 이런 식의 어떤 그 형태가 간혹가다 보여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하나 익혀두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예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I should be happy to see you again. 어, should be happy 요거 해석을 조금 해보면은요, 나는 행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줍니다. 원래 should는 뭐뭐 해야 된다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 약한 추측이 있습니다. 뭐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I should be happy, 나는 행복할 거야. 뭐 한다면은 to see you again, 너를 만약 다시 만난다면. 이거는 뭐 to see you again은 if I 뭐 see you again 이런 식으로 바꿨어도 사실 괜찮잖아요. 근데 to 부정사로 쓰는 연습을 지금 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제 어떤 뭐 학생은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어, 선생님, happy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니까 이거는 감정의 원인이 아닙니까? 우리가 용법을 따지지, 따지기 전에 그 이전에 해석을 먼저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이런 용법 저런 용법 이렇게 공부하는 이유는 뉘앙스와 해석을 어, 잘 알기 위해서 하는 것이거든요. 그냥 그런 기준 없이 그냥 뭐 이렇게 해석해 이러면은 기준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잘 기억하기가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해석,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라서 감정의 원인 이런 식으로 따라가시면 되는데, 만약에 감정의 원인으로 해석을 이렇게 할 때는요. 뭐뭐 하다니, 뭐뭐 해서, 그러니까 너를 만나서 행복해, 뭐뭐 해서 행복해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은 이제 그거는 감정의 원인인데, 뭐 I'm happy to see you 이런 식으로 내가 너를 만나서 행복해 이러면은 이거는 이제 만났기 때문에 행복하다라는 그런 감정의 원인인데, I should be happy 뭐뭐 할 거야라는 어떤 그 미래의 어떤 의미죠. 그죠? 뭐 한다면, 미래 뭐 한다면, 너를 만난다면, 지금 하는 게 아니죠. 미래에 뭐 한다면 뭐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봐주기 때문에 요거는 조건이 맞는 것입니다. 자, 나머지들도 계속 조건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에는 똑같아요. I should be happy to work with you again. 너와 같이 일해서 행복할 거야가 아니고 일한다면 행복할 거야. 앞으로 일하게 된다면 이런 식이죠. 그 다음에 to have such a nice house. 그러한 어, 집을 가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아직은 집이 없어요. 그러한 nice한 house가 없어요. 하지만 그러한 것을 가지게 된다면 이런 뜻입니다. 마지막은 to speak English fluently like my native English teacher. 그래서 우리 어, 모국어 영어를 모국어로 쓰시는 영어 선생님 어, 처럼 영어를 잘할 수 있게 된다면 I should be happy. 나는 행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